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진입니다. 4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수입 중고차를 1000만원대 초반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치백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는 골프 2.0 TDI 모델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신차 출고 당시 전 세계 판매율 3위나 했을 정도로 불티나게 팔렸었던 인기 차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왜 전 세계 판매율 3위나 했을까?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디자인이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 골프 차량은요, 1세대부터 7세대, 8세대까지 이제 주구장창 인기를 얻으며 판매가 되었었던 차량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7세대 변천사를 엄청나게 겪으면서 거의 디자인 쪽에서는 완벽에 가까운 디자인으로 바뀌었는데요. 무난하고 깔끔하기 때문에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입니다. 두 번째로다가 연비가 좋습니다. 일단 고속 연비가 그냥 25km 이상이 나옵니다. 데일리 카로 쓰기에도 너무나도 좋은 게, 그냥 시내발이, 시내 주행 돌 때도 그냥 14km, 15km 그냥 그 정도 나오니까 한 달에 딱 한 번만 주유소를 가시면 될 만한 차량이네요. 자, 세 번째가 성능입니다. 뭐 일단은 지금 뭐 차 상태가 아니고 이 차량에 대한 원초적인 그 성능, 2000cc 디젤, 정말로 굼뜨지 않고 정말 힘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고 정말로 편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엄청난 성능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운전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엄청나게 팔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는 공간성입니다. 정말로 널찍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해치백을 찾으시는 분들은 뭐 레저 활동이라든지 뭐 차박 캠핑 다니실 때도 쓰시기 위해서 해치백을 찾는데요. 그런 레저 활동이라든지 차박 활동 하실 때도 정말로 부족하지 않고 여유로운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하나의 인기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폭스바겐을 중고차로 구매하러 가셨다 할 때 유의해야 될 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 방금 보신 것처럼 여기에다 귀를 대고 장구 소리가 나는지 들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 미션 쪽에 있는 플라이휠이라는 이제 그런 품목이 좀 고질병 아닌 고질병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4만 킬로 탄 놈이 뭐 고장이 났겠습니까? 들으신 것처럼 정말로 깔끔한 미션 성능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에 앉으셔서 미션 변속 몇 번만 하시면 됩니다. 폭스바겐 뭐 별거 없어요. 전진, 후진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창문이 흔들리나 안 흔들리나, 차체에 충격이 있냐 없냐 그것만 보시면 되는데, 오늘 차량 자체는요, 미션이 변속된지도 모를 만큼 아주 스무스하게 작동을 잘하고 있네요. 그리고 골프 자체는 시야감이 좋습니다. A pillar 쪽에도 유리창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사각지대를 보완할 수 있을 만한 차량이고요. 앞쪽 시야감도 아주 탁 트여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회 초년생들 아니면 운전이 미숙하신 분들도 운전을 편하게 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네요. 시트 관리 상태도 운전석과 조수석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가죽 시트와 스웨이드 재질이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측면도 아주 잡아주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자 그리고 ECM 룸미러 부착되어져 있고요. 정품 디스플레이 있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 밑으로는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함께 양쪽 3단계 열선 시트 부착되어져 있네요. 콘솔 라인에는 주행 모드 선택 버튼 기능과 오토 스탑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요만한 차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은 뭐 거의 오픈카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네요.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함께 해치백의 교과서 폭스바겐 골프 차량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정말로 외관이며 내관이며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성능적인 측면도 어디 하나 말씀드릴 거 없이 아주 나이스한 성능까지 갖고 있었던 녀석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제원 한번 옆으로 띄워봐드리면 2014년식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엄청나게 짧은 46,000km밖에 주행하지 않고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 누수 한 방울도 없기 때문에 향후 한 달 2,000km 성능 보증도 아주 완벽하게 모든 품목 다 받아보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가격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오늘 차량 타시다가 한 2년 뒤에 파셔도 돈 100만 원밖에 감가 안 될 겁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 1,390만 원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히 연락 주시면 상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